Life is but a dream. It's what you make it, make it. Always try to give. Don't ever take it. Life is but a dream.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행 꿀팁의 진심인 미스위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페인 시체스로 떠나보겠습니다. 시체스 여행 정보를 알려드리고 누드비치도 함께 소개할게요. 바르셀로나 근교 휴양도시인 시체스는 바르셀로나에서 차로 40분 걸려요. 바르셀로나를 보러 온 많은 관광객분들이 몬세라트, 시체스 당일 투어를 다녀오는 바로 그곳입니다. 저는 일정이 짧아 바르셀로나에 있을 때 시체스를 들리지 않았고 후에 프랑스 아를에서 시체스로 이동해 다녀왔는데요. 아를에서 시체스까지 차로 4시간 30분, 453km를 달려 도착했습니다. 장시간 운전은 해야 했지만 그래도 스페인은 고속도로가 잘 닦여 있는 데다 비교적 차도 적고 운전 습관도 양호해 다녀올만 했습니다. 그리고 시체스는 도시가 너무 예뻐서인지 먼 길을 달려 도착한 보람이 있었어요. 제 개인적으로는 바르셀로나보다도 더 기억에 남고 마음에 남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시체스 해변은 물놀이하기 좋습니다. 바다는 수심이 깊지 않고 파도가 많이 치긴 하지만 인공파도처럼 놀기 좋게 밀려오는 파도였어요. 여기서 다른 물놀이 장비 없이 파도 타기만 해도 충분히 재밌게 놀 수 있었습니다. 또 위험한 바위나 산호가 없어서 아이들이 놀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시체스에는 누드비치가 있습니다. 지도에 있는 다른 해변은 일반 해수욕장이지만 이곳은 누드비치예요. 누드비치 입장에는 남녀노소 제한이 없습니다. 티켓을 끊어야 하는 것도 아니고 현지인만 이용해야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찾아가면 됩니다. 누드비치에 있는 사람들 모두 실오라기 하나 안 걸치고 해수욕을 즐기고 있어요. 당시 제가 갔을 때 동양인 커플은 저희밖에 없었는데요. 외국분들을 보니 어린 아이들도 데려와서 가족 단위로 놀고 가더라고요. 저도 처음 누드비치를 갔을 땐 조금 민망했는데 한번 다녀오고 나니 그 매력이 커서 두 번째 가는 건 좀 더 쉬웠어요. 이곳에 온 사람들은 상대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휴식을 즐기는데 이런 분위기 속에 있다 보니 저 또한 자유롭고 편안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걸리적거리는 수영복이 없어 시원했고 맨살에 닿는 물의 촉감도 좋았어요. 시체스에 어둠이 찾아오면 산트 바르토메오 성당에 노란불이 켜지는데 빛나는 성당 뒤로 붉게 물든 하늘이 아름답습니다. 저희는 누드비치 바위에 앉아 노을을 감상했어요.
다음은 참고사항입니다. 저희는 7월에 시체스를 갔는데 저희처럼 여름에 방문하시는 분들은 에어컨이 있는 숙소를 잡으시길 추천드립니다. 햇살이 뜨겁고 기온이 높은 데다 바닷가 쪽에 위치해 있어 습도가 높았어요. 모기도 많아서 새벽에 많이 깼었는데 모기향을 챙겨가시거나 현지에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처럼 에어비앤비를 이용하실 분들은 검색 필터에 에어컨을 걸어놓고 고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식재료가 저렴한 스페인에서는 요리를 만들어 먹기에도 좋아요. 시체스는 해안에 위치해 있어 신선한 해산물도 마트에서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왕새우 900g에 2.54유로, 오징어링 750g에 1.95유로, 아보카도 4개에 2유로 등 인근 프랑스, 이탈리아, 스위스와 비교하면 최대 절반가량 저렴했어요. 마트 내 수산물 코너에서는 무게 단위로 해산물을 구매할 수 있어 한번 먹을 적은 양을 사기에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체스 맛집을 소개할게요. 시체스 구시가지에 있는 해산물 맛집 엘 페카디토인데요. 해변 바로 맞은편 구시가지 골목에 위치해 있어 물놀이 마치고 식사하기에도 좋아요. 이곳은 저녁이 되면 분위기가 더 근사해진답니다. 이곳 추천 메뉴는 깔라마리인데요. 꼴뚜기 같이 생긴 작은 오징어를 감싸는 바삭한 튀김옷과 입안 가득 퍼지는 짭조름한 맛이 정말 와인을 부릅니다. 이틀 연속으로 먹어도 질리지 않은 맛이었어요. 에이, 오징어를 튀겼는데 맛이 없겠어? 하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여러분, 놀랍게도 깔라마리가 어디나 다 맛있는 게 아닙니다. 스페인, 이탈리아 다양한 도시에서 여러 깔라마리를 시켜봤지만 이곳만큼 얇고 바삭한 튀김옷은 만나지 못했어요. 종일 물에서 노느라 입안이 내내 짰는데 텁텁함을 가셔주는 샹그리아까지 참 좋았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여러분의 여행에 도움되셨길 바라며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